안녕하세요. 아띠4s 감귤농장의 감귤지기 아띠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제 얼굴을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는 자주 뵐 수 있도록 네, 영상에 <laughs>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쑥스럽긴 하지만 잘 봐주시고요. 어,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 감귤 과수원을 운영하면서 간간히 하게 된 아르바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 거예요. 감귤 농사를 하게 되면 간혹 이제 지인분들 위주로 아르바이트가 조금씩 들어오긴 하는데요. 실제 진행하는 어, 분들하고는 금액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좀 해주세요. 첫 번째 어, 아르바이트는 예초입니다. 예초는 제가 직접 가지고 있는 예초기를 가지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일당으로는 십오만 원을 받고요. 중식이나 간식은 별도로 없었고요. 어, 다만 음, 제 지인분들 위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저는 사실 다 챙겨 먹었죠. <laughs> 다 챙겨 먹었고요. 두 번째는 방제 작업입니다. 방제 작업은 백마를 기준으로 일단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과수원에 분무기와 물통이 구비되어 있는 경우는 십오만 원에 방제를 해드렸고요. 분무기하고 물통이 구비되어 있지 않는 과수원 같은 경우엔 제가 이제 챙겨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십팔만 원을 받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중식이나 간식은 별도로 제공되지 않고요. 어, 백말 이천 리터를 기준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면 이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알바였죠. 어, 방제 작업은 사실은 많이 하지는 않고요. 정말 어쩔 수 없이 이제 해 주시길 바라는 쪽에서만 <laughs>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지금은 사실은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피복 작업. 피복 작업은 얼마 전에 제가 계속 이제 영상에 담았던 부분인데요. 이건 두 가지로 좀 나눠질 수 있어요. 남자분들이 하는 피복 작업은 삼 미터, 이 미터짜리 피복 자재를 옮겨야 하고, 그 다음에 펼쳐서 이제 클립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줘야 되는 작업이 있습니다. 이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를 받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한 십삼만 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나이가 좀 있으신 삼촌들이 다섯 분이 한 조를 이루어 가지고 진행을 하고 계세요. 어, 보편적으로 일당은 일 인당 십만 원 정도. 그리고 이 피복 작업을 할 때는, 어, 간식과 중식이 다 포함이 돼야 하고요. 그 다음에 픽업도 어느 정도 진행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적화와 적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적화는 감귤 꽃을 따주는 작업인데요. 꽃이 벌어지기 전에 작업을 좀 해주는 편이고요. 적과 같은 경우는 칠월 달 정도에 이제 감귤이 달려있는 상태를 보고 적화 때 못했던 감귤나무에 있는 감귤들을 따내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작업은 보통 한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더 많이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편이에요. 특히나 이제 하우스 같은 경우에서 적화나 적과를 할 때는, 어, 비용을 조금 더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귤과 관련된 아르바이트 여섯 번째는 전정 작업입니다. 감귤 전정은 봄에 주로 많이 하게 되고요. 일당으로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그 사이에서 형성이 되는 거 있고요. 지인분들 위주의 과수원을 전정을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오만 원을 받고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평수로는 한 사람이 보통 한 삼사백 평 정도 하루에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전동가위와 톱은, 어, 저희가 직접 가지고 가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감귤과 관련된 아르바이트 일곱 번째는, 어, 감귤 수확입니다. 감귤 수확도 이게 남자분이 하시느냐 여자분이 하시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고요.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요. 보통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감귤 수확된 바구니를 컨테이너에 옮기고 창고로 옮기는 작업까지 보통 이제 맡아서 하는 편이고요. 남자분들은 보통 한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을 제공을 해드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대부분 수확을 전담을 하시죠. 감귤 수확을 계속 하루 종일 진행을 하시는 부분이긴 한데, 어, 수확은, 어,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에 지급을 해드리는 쪽이었었고요. 점심과, 어, 간식은 이제 제공을 해드렸죠. 여덟 번째 아르바이트는 바로 포장 작업입니다. 어, 저는 사실 직거래로 감귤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선별과 포장은 제가 직접 하긴 하는데요. 이게 만감류 같은 선물용 포장을 하시는 경우는 사람을 좀 많이 쓰시는 편입니다. 만감류는 사실 개별 포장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셔야 되기 때문에 손이 좀 많이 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포장 작업을 할 때 보통 이제 아르바이트를 쓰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어, 아르바이트로 일단은 정해진 양, 뭐 예를 들면은 뭐 삼백 박스, 사백 박스 이렇게 정해진 양이 있거나, 또는 이제 한꺼번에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어, 납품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땐, 어, 포장 작업을 아르바이트를 갔었고요. 보통은 뭐 시간 단위로 하거나 아니면은 정해진 그 수량을 가지고 진행을 하긴 하지만 대부분 한 팔만 원, 구만 원 선에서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방풍림 가지치기입니다. 바람을 막는 방풍림이 가지가 너무 넓게 퍼지다 보니까 감귤나무 밑으로 떨어지고 그 다음에 감귤에 상처를 주는 경우들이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방풍림을 좀 중단으로 치든지 아니면 하단으로 아예 없애는 쪽으로 진행을 하고 계시거든요. 제가 한 가지치기는 방풍림의 원목은 그대로 놔두고 뻗어져 있는 가지만 치는 작업을 좀 했었어요. 어, 가지치기는 사실 올라가서 가지를 치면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좀 위험성이 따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은 별로 하고 있진 않고요. 당시에 가지치기 작업을 할 때는 제가 한 육만 원, 십칠만 원을 받았는데 요즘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십만 원 다 넘게 받으시더라고요. 예, 그만큼 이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비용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진행은 거의 안 하고 이 인 일 조로 거의 진행하는 편이라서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치기를 혹시라도 하실 분이 계시면 그거는 조금 고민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감귤 농사와 관련된 아르바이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아홉 가지 정도의 아르바이트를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